안녕 얘들아, 로블록스가 실시간으로 망하고 있다니 무슨 소리인가 싶지? 오늘은 왜 로블록스가 망하고 있다는 건지에 대해 알려줄게.
네.
여러분도 알다시피 로블록스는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야. 그런데 이 게임에 있던 성적인 컨텐츠와 이로 인한 여파가 현실까지 이어지고 있어서 영국 공영방송 BBC에서 다룰 정도로 굉장한 이슈야. 실제 뉴스 내용을 정리해봤어. 이 게임들은 로블록스에서 콘도라고 부르는데 아바타가 성관계를 할 수 있는 가상의 방이다. 걱정스러운 것은 아이들과 어른들이 이 방에 섞여 있다는 것이다. 아이들의 안전 문제가 아주 심각하다. 심지어 바로 어제 3월 3일에는 로블록스를 통해 만난 33살 남자에게 납치되었던 13살 소녀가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온 일도 있었어. 이런 일들을 본 투자자들이 로블록스를 못 믿는 건 당연한 거 아닐까? 이에 따라 로블록스의 주가는 나날이 폭락하고 있어. 물론 이것 말고도 코로나19의 확산 저하, 2021년도 실적 발표, 중국 진출 중단 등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지. 과연 앞으로의 로블록스는 어떻게 될까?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